아, 오늘은 드디어 날씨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골프를 치러 왔습니다. 신난다. 완전 신남. 네, 채를 내려놓고 체크인하러 가고 있어요. 여기가 오늘 골프를 칠 시라하마 골프클럽입니다. 신난다. 뭐지? 이렇게 내려가는 건가? 너무 멋있다. 뒤에 바다 봐. 가짜 같아. 어제도 날씨가 이랬어야지. 분노.
도로 타고 내려온다. 도로 타고 내려온다. 아, 도로 타고 내려온다.
여기 십일 번 코스. 와, 너무 예쁘다. 여기도. 파포입니다. 근데 여기 벙커도 있고 해저드도 있어서 잘 피해가야 돼요. 이백이십.
엄마 나와.
다 같이 있어 여기 일자로.
빨리 타.
넘었어. 와, 십육 번 홀 view가 너무 멋있어요 진짜. 시라하마 다시 와야겠어요. 너무 이쁘다.
오, 진짜 잘 친다. 아, 카트 더 들어도 되는구나. 퍼터의 관리. 이렇게.
좋네 좋네. 좋아요 좋아요. 가자. 어, 얼음을 넣어주셨어 밑에. 여기 밑에 얼음 있어. 얼음 얼음. 근데 이거는 가로로.